안녕하세요. 창업멘탈코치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돈을 버는데 도움되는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보실 영상의 제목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예비 또는 초보 셀러라 하더라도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를 확인하신다라고 하면 돈을 벌어 가시는데 많은 정보와 도움 얻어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정보는 돈이죠. 오늘 영상 짧은 영상이니 끝까지 보시면 많은 돈을 얻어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판매 관점에서 고객의 수요가 있을 것이고 이 공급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수요가 공급보다 많으면 이것은 좋은 아이템이고요. 수요보다 공급이 많다라고 하면 초창기 셀러라고 하면 절대로 판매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앞에서 벌고 뒤에서 까지는 그러한 신비한 경험을 하시게 될 거고요. 광고비를 갈아넣지 않는다라고 하면 절대로 판매할 수 없는 그런 악순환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좋은 아이템을 하나 소개해 드리고자 하는데요. 우리 인간은 기본적으로 포유류이며 짐승이죠. 만약에 남성분이 다리털이 많아도 문제인데 보시는 바와 같이 다리털이 없어도 문제입니다. 자, 그래서 네이버에서 다리털 숱 제거기를 검색하시게 되면 한 달에 많으면 2만 건 정도, 적게는 15,000건 정도 검색이 되고 있고요. 누가 검색하냐 봤더니 20, 30대 남성분들이 많이 검색을 하고 계시죠. 자, 그러면 얼마나 판매되나 봤더니 네이버 쇼핑, 즉 카테고리를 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2,000건 정도 판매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검색은 월 최대 2만 건 정도 검색이 되고 제품 입점 건수는 2,000건 정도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아이템은 판매하기에 좋은 아이템이죠. 자, 그럼 이 아이템은 어떤가요? 여성 숄더백이죠. 자, 이 숄더백을 검색해 봤더니 네이버에서 한 달에 검색되는 그 검색 패턴이 한 월 한 3만 건 정도 검색이 됩니다. 누가 검색하냐라고 봤더니 20대에서 40대 여성분들이 많이 검색을 하시네요. 얼마나 제품이 입점됐냐 봤더니 보시는 바와 같이 거의 한 700만 건 정도, 700만 건 정도 입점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놀라시면 안 됩니다. 700만 건입니다. 자, 그래서 검색 월 3만 건 정도인데 제품 입점 건수가 거의 700만 건입니다. 자, 이런 경우 판매하시면 안 되죠. 앞서 얘기했다시피 이런 아이템은 앞에서 벌고 뒤에서 다 까집니다. 그리고 과도한 마케팅 비용을 지출하지 않으면 절대 판매가 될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건 판매하시는 게 아니에요. 무조건 믿고 걸으셔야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초보 셀러가 판매하면 좋은 아이템 2655건 중 한 건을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요. 나머지 2650건에 대한 정보는 제가 이 영상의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놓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돈이 된 정보를 많이 많이 얻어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돈을 버는데 도움되는 내용을 꾸준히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